아니 스노우브레이크 PV가 무슨 새벽 3시인가? 그때쯤에 올라와가지고, 아니 나 목요일날 하루 종일 기다리고 있었는데 PV 안 올라와가지고 뒤질 뻔했는데 아니 새벽 3시 PV로 올리는 게임이 어딨어. 내 새벽 3시는 좀 그래. 목요일 12시로 고정시켜주면 안 되나? 이번 주인공은 5성 애냐인 것 같고.
分析员，16区中心位置有没有异 常？
어? 아씨 뭐야, 스킨부터 나와?
不好，带到安全 的地方，我在 找你。
오, 3격 애냐 나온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아니 벌써 3격 애냐가 나와. 근데 다른 <laughs> 오케이, 흰색 안개 나이스.
自己好像又变大了，
스노우브레이크의 유구한 전통입니다.
回来都还没 休息，
옷이 씨. 근데 옷이 저거였네.
有个好消息。
살색 옷이었네. 아니, 중국어로 나오네. 그리고 일본어가 아니네. 뭐야, 뭐지 속성? 와씨. <laughs> 씹탈 인간 진짜.
嗯，
인간 아님. 이번 신규 보스인가 보네. 오, 아 샷건인가? 샷건이네.
忏悔吧，是谁让分析员一晚没睡？
뭐야? <gasps> 미친. <laughs> 아니 잠깐만, 스킨 왜 이러는데?
我在练习杂技，是龙舌兰啊！
비디아가 나와? 어, 비디아 스킨 나오네?
我是在排情动作片。
<laughs> 솔직히 그렇게 끌리진 않는다.
谢啊，
이거 검열된 거겠지?
那是 弗利亚老师。
와씨, 뿌띠야 또 스킨 나와?
Bingo！亲手 为了分析员我做的爱心。
<laughs> 아니 수녀복장 뭐냐?
分析员，
버그네 이거.
我会守护好你，也会保护好自己。
템페스트.
不可以哦，
색깔만 보면 혼돈인 것 같기도 하고 유추가 안 되네.
我会保 护你。
<laughs> 아니 수녀복장이 나오네?
换了一件有点新鲜感的 衣服，分析员觉得惊喜吗？
참나. 얘네 진짜 어느 분야든 다 해보는구나 그냥.
问你，我的道标与信仰
와, 야 무기스킨 예쁘다. 야, 이거 진짜 예쁜데?
只会 是你，赐 予我 不断前进的力量的伟大。
스팀펑크 느낌 나지 않나? 수리안. 이거 아마 다 공식이라서 검열된 스킨일 텐데 인게임 들어가 봐야 할 듯.
今天我 要完全独占分析员，
인게임 얼마 파격적일지 모르겠는데? 이거 이게 검열된 거라고?
求 这舞蹈能为人的祝福。
<laughs> 씨. 나는 상상할 수 없다.
分析员，我们来验证一下这龙 舌兰回旋 舞动，敌人瞬间溃败。
3.0의 스노우브레이크를. 와, 무기스킨 존나 이쁘다. 우와 씨.
今天就好好欣 赏布迪亚 老师的迪亚老师，不 然和你 来吧。
뿌띠는 살 사람은 사지. 이것도 검열된 건데 어우 씨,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다.
战斗的理
뭐야? 아, 리브 불멸 시리즈 나오고.
有一个就够了。
신규 이벤트 제발. 뭐야 이거? <laughs> 미친. 아, 뿌띠라이드 뭔데? 아! 아, 이거 또 나와? 아 씨. 엔냐 스킨이야? 아, 스킬이야? 딜러 같은데? 우와. 지금 우려먹기 몇 단째야 지금. 엔냐 신규하고 나오고. 테스 이격이 더 급하지 않나? 지금 계속 끝났는데, 아니 다 좋은데 아 컨텐츠는 진짜 변할 기미가 안 보이네. 나 오픈 버전 유저라서 씨발 안 해본 게 없다고. 저 컨텐츠 중에 진짜 여태껏 안 겹치는 컨텐츠가 하나도 없어. <laughs> 계속 뭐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무시하고 넘어갔는데 이제는 할 말은 해야겠다 진짜. 띠라이더 이거 진짜 존나 재밌어 보이거든? 이건 잘 만든 것 같아. 진짜 쉽지 않은데 이거 <laughs> 노가다. 스킨은 잘 만들어. <laughs> 이제 PV로 판단은 못하고 인게임 들어가 봐야 알 수 있어. 다 좋은데 컨텐츠가 너무 빈약하다는 거는 진짜 약점이다. 이러니까 맨날 사람들이 복귀했다 폐사했다 복귀했다 폐사했다. 지금까지 버틴 사람들이 대단한 거야 진짜. 컨텐츠는 좀 신경 씁시다. 시선 이제 언제까지 제자리 반복할 거야. 아, 아무튼 3월 6일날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그날 한번 까보는 걸로 합시다. 아, 이번 스킨들 진짜 쉽지 않아.